안녕하세요, 불량개미입니다. 칠월 육일 화요일, 어, 오늘은 맘스터치라는 종목 잠시 공부 한번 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맘스터치라는 종목 잘 보시면은 신고가로 가는데요. 오늘 매각설이 나와가지고 음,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요때 전고자리를 들어올 때 강한 장대 양봉으로, 물론 거래량도 이렇게 들어왔죠. 들어와서 들어 올렸는데 신고가죠. 근데 눌림이 나왔는데 이게 보면 분홍색 선이 기준선이거든요. 기준선에서 이탈을 안하고 옆으로 조정을 받으면서 옆으로 조정을 받으면서 다시 한 번 더 시세를 줬습니다. 우리가 밑에 요 거래량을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요 장대 양봉이 들어온 다음에 눌림이 나올 때의 거래량은 아예 없는 그런 형국이거든요, 지금. 그런 다음 다시 뚫어 올릴 때는 거래량이 급등을 하면서 시세를 주는 그런 형국입니다. 보통 어, 요만큼 올라가면은 대칭으로 다시 요만큼 간다고 생각하죠. 하지만은 여기 전고자리나 이런 자리에서 어, 기준선이나 이런 자리들에서 분할 매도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쌍봉 찍고 쌍봉 찍고 빠질 수도 있으니까 너무 많은 욕심을 내지 마시고 매매하셨으면 합니다. 어, 타점은 뭐 그렇게 썩 좋지는 않는데 분할 매도해 가지고 수익은 그래도 한 통합적으로 한 십오 퍼센트권 정도를 챙긴 것으로, 예, 챙겼기 때문에 매매 금액에 대해서는 뭐 만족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다시 한번 더 이제 분봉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자, 보시면은 우리가 분봉에서 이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있는데 쭉 타고 올라가던 종목이 이십일선에 맞닥뜨렸을 때 기준선과 이십일선을 이탈 안 하고 다시 반등이 나옴, 반등이 나오죠. 반등이 나오는데 보통에 우리가 추격을 하면 이런 자리에서 잡는데 추격은 하지 마시고 항상 눌림이 나왔을 때 기준선과 이십일선 근처에서 꼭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내려오다 보면 여기서 한 번에 저항을 매물을 만들었죠. 매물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서 만약에 다시 이 종목이 뚫고 올라갈 때는 이 저항 자리를 강하게 장대 양봉으로, 장대 양봉으로 뚫어 올려야지만 힘이 받쳐서 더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기 맞고 다시 이렇게 흘러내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점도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뚫어 올렸는데, 뚫어 올렸는데 눌림이 나왔는데 눌림 자리에서 여기 앞전에 직전에 언덕 올라갈 때는 매물이었지만 내려올 때는 지지자리가 되죠. 이 자리를 다시 지지받으면 전고까지 갈 수 있는 그런 확률이 있습니다. 잘 계산해 가지고 여러분들도 무조건 올라간다고 매매하지 마시고 이런 시나리오를 그려가면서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종목이 분봉상에서 이탈하면 안 되는 자리가 저점과 저점을 연결했을 때 이 자리를 이탈하면은 분봉상에서라도 꼭 손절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자리가 나오죠. 그리고 정 안되면 이십 선을 이탈하더라도 꼭 손절하시기 바랍니다. 잘 보시면은 여기 여기 뚫은 자리 있죠. 여기 자리가 매물 자리거든요. 장자리인데 지지자리인데 위에서 지지를 받고 변곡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렇게 변곡을 만들면 요만큼 하락하는 종목이 다시 요만큼 대칭으로 하락을 하기 때문에 꼭 이 부분 참고해서 이만큼 급락이 나올 수 있으니까 매매하는데 보탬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았습니다.